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구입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 국산 대형 차량이지만 찾기 힘든 흰색 바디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누구나 다 아는 것처럼 차를 너무 잘 만들어 정말 많은 판매량을 달성하고 있는 바로 현대사의 그랜저 HG 240 모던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국산 대형 차량 중에서도 찾기 힘든 흰색 바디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2016년식 차량인 만큼 페이스 리프트를 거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입니다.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2013년형 적용이 되는 세로 그릴과 아래쪽에는 2015년형에만 적용이 되는 59 LED 안개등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제는 누구나 부담 없는 금액에 탈 수 있게 저 효자카에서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1000만원도 안 되는 전국 최저가 금액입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930만원, 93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랜저 HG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그랜저 HG 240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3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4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앞쪽 교환은 있지만 사고 수리가 잘 돼 운행에는 전혀 지장 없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고 찾기 힘들고 멋스러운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역시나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눈썹 미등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러운 크롬 세로 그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와 옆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아래쪽에는 LED 59 안개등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7인치 휠이 잘 적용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더, 깨지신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역시나 깨끗한 후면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rear lamp와 옆으로도 후방 카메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 아래쪽에도 듀얼 머플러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국산 대형 차량인 만큼 정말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역시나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현대사의 그랜저 HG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930만원에 누릴 수 있는 누구나 좋아하는 그랜저 차량의 차량 관리 상태까지 너무나 퍼펙트한 차량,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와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인데요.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역시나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럼 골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11만 4,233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우드 핸들과 가죽 핸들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편에는 트립 모니터 버튼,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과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CD 플레이어, 각종 매뉴얼 버튼들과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프론트 에어컨 옵션, 기어 노브 쪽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과 위쪽으로는 TCS 미끄럼 방지 버튼, 옆으로는 전후방 감지기 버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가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국산 대형 차량인 만큼 넓은 뒷좌석 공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제 왼쪽에 뒷좌석 열선 시트와 앞쪽 콘솔 박스 쪽에는 이렇게 송풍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역시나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랜저 HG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그랜저 HG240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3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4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앞쪽 교환은 있지만 사고 수리가 잘 돼 운행에는 전혀 지장 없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딜러인 제가 봐도 누구나 아는 것처럼 이렇게 완벽한 차량인데요. 정말 차를 잘 만들어서 아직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많은 판매량을 달성하고 있는 그랜저 HG 차량입니다. 2016년식 차량인 만큼 이렇게 멋스럽게 페이스 리프트가 된 차량이지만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다시는 못 보실 금액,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930만원, 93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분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